쿠하, 안녕하십니까, 쿠자입니다. 오늘은 가까운 지인들이 일 주년을 맞아 소소한 파티를 위해 쿠자의 주방에 놀러오는 날입니다. 메뉴는 헐크, 슈렉 파스타와 공룡알 스테이크 준비해보려고요. 오븐이 없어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바로 출발하시죠.
어, 어디서부터 안 찍힌 거지?
과감해야 돼. 재춘이!
아, 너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카페 내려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아,
제일 비싼 걸로 사왔어. 어. 아, 당근 케이크 사올랬는데 당근 케이크 없대.
크리스마스인데? 저건
저 포장이 그러네.
저 바닥 차에 있던 거 아니야?
크리스마스 제, 재탕인데?
케이크 선물 받았어요.
뭐 하실래요? 화장실은?
어, 근데 헨씨 진짜로 진짜로 내가 봤을 때 내 채널에 한 뭐 십 번대 안에 구독자들일걸요 다?
맞아.
어.
샵. 식빵 아이스크림 튀김 엊그제 같은데.
식빵 아이스크림 나 그거 그거 할 때 망하는 줄 알았어.
저 또 저거 어, 저, 저, 저거 부셔서 그 코 밑에 한번 만져야 이제.
아, 또 이렇게 보니까 달라? 어. 눈 한번 비벼요.
저 색깔 괜찮은 거냐?
야, 이거 식욕이 없어지는 색감인 색감인데.
야, 그거 죽은 거 아니야? 사망하신 거 같은데 지금?
그러니까 야, 저 좋은 재료를 이렇게 쓰나?
요리님 사망하신 거 같은데 지금?
이거 와인 한 잔씩 먹을래?
오, 괜찮지.
이거 와인 내가 진짜 아끼는 와인이야.
맛있겠다. 응?
아, 근데 맛있다. 아, 오랜만에 새로운 맛 먹으니까 기분 상쾌해지네.
맛있어 파스타?
맨날 그죠?
뭔가 상큼한 맛이야.
뭔가 맨날 똑같은 거 먹은 거. 이거 이것도 이것도 맛있고.
응, 맛있다.
어때? 팔아도 되겠어?
응, 이거 맛있다. 버섯도 맛.
피자 맛이 엄청나네. 되게 맛있네. 고기랑 피자. 그 불고기 피자인데 불고기가 많은 거.
응.
음.
야, 저렴하다, 저렴해.
이렇게 찾아와 맛있게 먹어준 지인들께 감사하며 앞으로도 지금처럼 맛있는 음식 같이 먹고 평생 함께 웃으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십만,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더욱더 노력할 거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쿠자였습니다. 쿠바.
요 인스타그램 샵 쿠자의 주방 샵 직관 샵 팔만 축하 샵 파스타 샵 고기튀김.
잘못 불렀다. 야, 팔만 일 주년 축하 영상 조졌는데 이거.
갖고 처음에 칼장구를 이렇게.
야, 이씨.
그것도 빨리 감기로 돌리는 거야.
심한 뭐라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아우, 좋아요. 아니, 갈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왜 그러고 있어?
지가 신났어.
먹고 시작하면 우리. 먹고 시작하자.
와우!
와우!
와우!